자, 아프리카로 이적해오는 유걸분들, 이걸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프리카TV의 오해와 진실! 빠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열혈갑질 문화죠! 아프리카TV에는 열혈팬이 존재해요. 근데 이분들이 역캠과 그리고 버추얼 방송을 관여하고 본인의 입맛대로 너 이거 내가 몇 개 썼으니까 너 뭐해? 이거 하지마! 뭐 약간 흔히 말하는 쥐흔? 약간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를 하고 일명 털을 설치며 신규 유입을 막는다? 이런 이야기가 돌아요. 큰손분들에게는 감사하는 게 맞아요. BJ 입장에선 진짜 감사하기 때문에 특별히 대우해주는 것도 있어. 그리고 열혈 갑질 문화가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떠돌아다니는 건데 일명 학고 방송이라고 하죠. 학고 방송에 열혈들이 이렇다는 이미지가 현재 좀 문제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나작비 같은 거 있잖아요. 나의 작은 BJ. 사실상 이렇게 열혈 갑질 문화가 성행되고 있는 방송은 BJ에 따라서 크게 달라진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BJ가 열혈분들의 말에 쉽게 응해주고 그런 거에 대해서 쉽게 리모컨질을 당한다? 그러면 그 방은 그런 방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른 시청자보다 전반적으로 BJ가 <laughs> 열혈팬한테 상냥하다. 92만 개면은 야 어떤 누가 와도 뭐 우리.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열혈이 갑질을 한다? 이거는 BJ 본인이 만든 방송 문화이다. 예. 본인이 그렇게 안 가고 싶으면 그 분위기를 만들면 되는 겁니다. 강단 있게요. 자, 그 다음 거 한번 보러 가시죠.
처음에 무슨 괴담 같은 게 많이 있었어요.
어, 맞아요.
거기 가면 뭐 스타 해야 된다, <laughs> 뭐 해야 된다 이런
어, 합방해야 된다.
나 이거 들었었어!
뭐 괴담.
네. 자, 이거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죠, 우리. 그죠? 스타를 좋아하는 시청자가 많고 말이 안 되게 엄청 크게 유행을 했던 거잖아요. 왜냐?
처음에 무슨
바로 요런 스타 대전들 때문이죠. 이런 대전들 때문에. 예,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스타를 안 하면 뭐 살아남기가 힘들다? 뭐 이런 말은 제가 봤을 때는 루머입니다. 왜냐면 지금 보세요. 이렇게 뭐 스타를 하지 않아도 정말 방송 잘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오히려 플랫폼에서 다양한 장르가 생기고 유행하는 건 긍정적인 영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또 이제 스타가 가고 뭐가 왔나요? 이따가 또 얘기할 거긴 하지만 마인크래프트가 왔어요. 그게 엄청 또 유행을 했고 또 하나의 괴담이 있죠, 여러분들. 스타크래프트 시청자는 버튜버를 싫어한다!
짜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스타를 보는 유동이 워낙 많잖아. 그러니까 거기 안에 껴있는 거야. 호불호가 있잖아요, 버튜버도. 그런데 우선적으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상금이 엄청나요. 근데 이제 버튜버는 얼굴을 솔직히 나타낼 수 없잖아요. 거의 노캠 방송이라고 말해도 무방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맵을 보면 안 되는 게임들 있잖아요. 방풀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요. 이런 큰 대회에서 방풀 그리고 대리게임 등의 문제가 종종 있어 왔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노캠 BJ들의 참여를 좀 꺼리는 것이죠. 버튜버 자체를 싫어한다고 말하는 거는 요거는 루머라고 봐요. 2022년 10월쯤이죠. 트위치가 720 화질 이슈로 그 약간 버추얼 BJ들이 좀 넘어오기 시작해 약간. 그래서 저도 이렇게 넘어왔거든요. 스타크래프트 대학이 완전 성행을 하다가 우리가 이제 넘어왔을 때가 스타 대학이 해체가 되는 시기였던 거야. 계속 스타만 하다가 너무 이제 유동분들이 뭐 약간 이러고 있다가 아, 스타만 하네. 그래가지고 이제 버추얼이 들어와서 그걸 딱 문 거죠. 굉장히 아다리가 잘 맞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유동 시청자들이 엄청나게 관심을 보면서 막 우와, 뭐야? 저거 뭐야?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해. 근데 있잖아, 여러분들 솔직히 버추얼 유동이랑 그 기존 아프리카 시청자 간에 약간 괴리감이 약간 있어요. 저게 뭐야? 뭐야? 뭐야, 나이가 몇 살이에요? 아, 구라치지 마세요. 진짜 나이요. 진짜 나이 몇 살이에요? 아, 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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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laughs> 느낌? 서로 간의 어떤 문화적 차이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근데 이거를 약간 한 번에 아우를 만한 또 그 컨텐츠가 나타나게 되죠. 여러분들 그게 뭡니까? 마인크래프트죠? <laughs> 마인크래프트로 우린 하나가 됩니다. <laughs> 이전에 스타 대학을 하다가 너무 그 감정 소모가 심하니까 BJ들이 하나둘씩 휴방을 하기 시작해. 그래서 그 방송을 보던 유동들이 마인크래프트로 다 빠지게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서 이게 엄청 인기를 끌게 되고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인간 BJ와 버추얼 BJ가 같이 어우러져가지고 티키타카 하면서 힐링을 하고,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목소리가 좋은 분들이 좀 많아요. 네. <laughs> 누구누구님, 이거 날개 세트 하나 드릴까요? 뭐 이러면서 막 목소리 좋은 사람 되게 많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프리카TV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인크래프트가 계기가 되고 또 이제 버추얼이 많이 흥하게 되면서요. 2023년 아프리카 대상 시상식에서 오프닝 무대를 우리 버추얼 동료분들 개모임에서 장식을 했죠. 이렇게 보면은 이번에 상을 받으신 분들이 다 정말 그 마인크래프트랑 연관이 있으시고 게임을 되게 잘하는 버추얼 BJ분들 5분이 신인상을 또 탔어요. 신인상에 버추얼 분들 무려 5분이나 탔다는 건 정말 앞으로 버추얼 그적인 방송이 좀 더 아프리카에서 더 이제 흥하지 않을까? 보면은 이거는 지금 이상훈님의 방송이고 BJ 시상식 때 오프닝 무대를 했던 버추얼 동료들을 보면서 리액션하는 영상이에요.
아, 집에 이렇게 따로따로 따가지고 하는 거구나. 자, 여러분들, 자, 매니저님들, 흠 점점점 아 점점 물음표 이딴 새끼들 싹 다 강퇴해주세요. 이 개새끼들.
카토온의 아들님 13개월 연속 구독
이 새끼들 대놓고 직접 비하는
멋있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못하고 뭔가 이 비하, 얘들아 내가 시동 걸 테니까 니네가 비하해? 이렇게 물타기 하려고 하는 새끼들 초장에 조져야 돼요 그냥. 매니저님들.
와, 나는 진짜 이거 보고 뭘 느꼈냐면, 와, 진짜로 진짜 방송 너무 잘하시고 그 분위기를 진짜 잘 좋게 잘 만들어 가신다. 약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약간 불편한 그 뉘앙스가 단어가 하나 올려면 이제 그때부터는 막 완전 물타기가 된단 말이야. BJ분들도 엄청 버추얼 BJ에 대해서 많이 열려있고 너무 감사하고 정말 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여러분 또 마지막 괴담입니다. 채팅창이 빡세다! <laughs> 이건 어떻게 보면 고정관념이기도 하고, 이것도 아까 말했듯이 BJ가 방 관리를 얼마나 하느냐 그 차이이기도 하고, 케바케죠. 완전 케바케죠. 근데 제가 생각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오히려 아프리카TV나 뭐 다른 플랫폼도 똑같이 타 BJ를 비하하는 발언이나 아까 봤듯이 시청자분들이 물타기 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렇지만 100% 안전하게 클린한 거는 또 아니겠죠. <laughs> 아프리카TV나 다른 라이브 방송 플랫폼을 시청하는 분들은 결국엔 무엇일까? 결국 다 똑같은 사람이다. 여기 있던 사람이 이거 보고 이거 보는 사람이 이거 보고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섞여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다. 예.